할렐루야. 마가복음 십 장 삼십이 절로 삼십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이 절로 삼십사 절 말씀. 우리 마가복음 십 장 삼십이 절로 삼십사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한번 따라할까요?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마가복음 십 장 삼십이 절로 삼십사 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모래시계라는 드라마 아시죠? 예전에 우리 한국 사람이면 누구나 다 재밌게 보았던 드라마입니다. 그 모래시계가 한참 우리나라에서 방송이 될 때 저는 그때 군대에 있었습니다. 그 모래시계가 아마 토요일에 했던 것 같아요. 주말 드라마. 그랬나 그랬을 거예요 아마. 이 모래시계가 한 회차가 다 끝나면 드라마는 항상 맨 마지막에 예고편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고편. 이제 다음 회차에 그 예고편을 딱 보고 일주일 내내 야, 이제 이 다음 편에 어떻게 될까 막 기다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가지고 그 다음 모래시계가 나올 때쯤 되면, 그때 당시 우리 모래시계가 방송이 될 때는요, 서울 시내에 차가 안 다녔다고 그래요. 길거리에 사람이 안 다녔다고 합니다. 막 사람들이 그 모래시계를 보느라고 다 집집마다 들어가서 아주 그 드라마를 열광하면서 봤다는, 저는 근데 군대에 있었으니까 못 나갔으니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재밌는 드라마는 꼭 그 뒤에 예고편을 합니다. 그렇죠? 지금도 그 예고편은 왜 하는 걸까요?
다음에 또 보시라고. 그렇죠? 드라마는 연속극이라고 해서 연속적으로 한 회가 지나면 또 그 다음 회가 또 이어집니다. 드라마가 연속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 연속성은요, 과거, 그다음 현재, 그다음 미래가 있다는 거예요. 다음 회차가 있다. 그러니까 예고편을 보여주는 거 아니겠어요? 연속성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과거가 있고 현재가 있고 그다음 이제 미래가 있다. 미래에 관해서 또 예고하는 것이 드라마 예고편 같은 게 아니겠습니까? 연속성은 특히 이제 과거, 현재와 미래가 연결이 되어 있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과거, 현재, 미래가 다 연결되어 있다. 그 드라마가 다음 편이, 예고편이 오늘 재밌게 본 것과 연결되어 있으니까, 그렇죠? 아, 그 다음 어떻게 또 이어지나 보자. 그리고 또 사람들이 기대하고 기다리다가 또 보는 거 아니겠어요? 연속성은 그런 겁니다. 과거, 현재, 미래가 연결되어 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인간의 구속사, 우리 인류의 역사를 이어져 가고 계세요. 지금도 이어가고 계세요. 성경에 나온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은요, 옛날 이야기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예수님의 구속사역은 아직 완성되어지지 않았어요. 지금도 진행 중이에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들은 사도행전이 아직 끝나지 않았어. 사도행전은 지금 이십구 장으로 지금도 연속 진행 중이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맞습니다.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속 사역은 지금도 진행 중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 진행 중인 구속 사역에 우리가 동참하기 위해서 우리가 수요전도, 목요전도 하는 거 아닙니까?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에 우리도 동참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아들 독생자를 통하여 이 땅 인류의 역사를 history, His story, 그 하나님의 이야기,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 역사, 이렇게 우리와 지금 함께 그 역사를 이어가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요, 오늘 본문 말씀 마가복음 십 장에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다니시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세요. 들어가시면서 얘들아, 나에게 이제 곧 이런 일들이 일어날 거야 라고 예고하십니다. 이 예고의 내용 저와 여러분들 함께 살펴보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주님 주시는 은혜의 레마가 우리 각자에게 다 들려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예고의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보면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과 그리고 고난당하시고 십자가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실 이 내용들이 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 하나님의 섭리 안에, 하나님의 준비하심과 예정하심 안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예고하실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지금도 진행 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우리 함께 나누면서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도 들려주시는 레마가 들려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첫째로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십니다. 삼십이 절을 우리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합니다. 이에 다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랬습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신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 그분이 육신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세요. 하나님 그분이시고 또 자기의 독생자이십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렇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고난을 당하시는 거예요. 자신의 피조물들로부터 채찍에 맞으시고 뺨을 맞으시고 침뱉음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알고 있음에도 알고 있음에도 높고 영광스러운 보좌를 버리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십자가 지시기 위해 오신 거예요. 채찍에 맞으시기 위해 오신 거예요. 자신의 피조물들로부터 침뱉음을 당하시기 위해 오신 거예요. 알고 있으셨어요. 하지만 마다하지 않고 오셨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어떤 신학자들은요, 성육신, 그 성육신이야말로 너무나도 큰 사랑이요 은혜였다는 거예요. 그 신학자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가, 우리 인간이 바퀴벌레만도 못한 버러지가 되어서 저 하수구 똥물 가운데로 내려간 것과 같다 표현을 했어요. 여러분 생각, 여러분이 어느 날 갑자기 퐁 하면서 바퀴벌레가 돼가지고 하수구 속으로 여러분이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똥물 속으로 여러분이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주님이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이 그런 것이었다라고 신학자가 표현을 하더라고요. 알면서도 내려오셨어요. 얼마나 큰 사랑입니까? 왜 오셨어요? 십자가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대신 지시고 속량 대신 죄값을 치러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알면서도 오셨어요. 얼마든지 거부하실 수 있으셨어요. 얼마든지 십자가에서 아유 나 진짜 그만할래 내려오실 수 있으셨어요. 그분은 하늘의 열두 영도 내려오게 하셔서 십자가에서 얼마든지 내려오실 수 있는 분이셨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으셨어요. 거부하지 않으셨어요. 친히 묵묵히 감당하셨어요. 그것을 이사야가 미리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사야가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우리 함께 읽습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더라. 도수장으로 죽으러 끌려가는 양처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처럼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시고 친히 십자가 형틀 지시고 골고다 언덕길 올라가셨어요. 누구 때문에요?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 귀한 사랑, 하나님께서 그의 계획하심 안에 자신의 독생자를 이 땅에 내려보내실 때 죽으실 걸 알면서도 내려오신 그분의 그 크신 사랑, 여러분 다 우리 주님 다시 만날 때까지 기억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이방인에게 고난당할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세요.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을 읽습니다. 시작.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빌라도의 법정에서 대제사장들에게 십자가 사형을 구형받습니다. 그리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십자가형을 언도받아요. 예수님 당시에 로마법에 의하면 로마인이 아니고서는 형벌을 언도할 수가 없어요. 죄의 형을 언도할 수 있는 권한은 로마인들에게 있어요. 그러니까 본디오 빌라도에 의해서 십자가형을 언도받습니다. 예수님이 그 십자가형을 언도받으시고 그때부터 끌려가셔서 채찍에도 맞으시고 침뱉음도 당하시고 로마의 군병들에게 뺨도 맞으시고 십자가에 달리셨던 것이죠. 왜 이방인, 그 이방인 본디오 빌라도에게 또 그 이방인 로마의 군병들에 의해서 이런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까지 가셨나? 주님은 이 땅에 유대인인 대제사장들로부터 구형을 받고 이방인인 본디오 빌라도와 로마인들로부터 십자가 형을 받으시고 고난당하셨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모두에게 그분은 고난을 당하신 거죠. 그리고 이방인과 유대인 모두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들, 유대인들로부터도 구형받으시고 본디오 빌라도 이방인에게도 언도받으시고 그들 모두를 다 구원하신 거예요. 이방인과 유대인 모두를 다 구원하시기 위해 이와 같은 일들을 알면서도 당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방인이자 곧 유대인인 사도 바울에 의해서, 사도 바울은 그는 유대인이지만 동시에 로마의 시민권자였고 그는 유대인이기도 하고 동시에 로마의 시민권자였기 때문에 사도 바울을 통해서 로마의 복음이 전해지고 온 세계와 열방 가운데로 복음이 전파된 것입니다. 온 인류를 다 구원하시기 위해서. 할렐루야. 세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는 제자들에게 또 이것을 예고하십니다. 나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삼십사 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들은 능욕하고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자신 죽을 것을 예고하셨어요. 하지만 나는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할 것이다 예고하셨어요. 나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오늘 이 마가복음 십 장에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고 하신 고난당하심의 예고는 세 번째거든요.
예수님께서 다른 때와 또 요한복음에 보면 예루살렘을 헐라 내가 삼 일 만에 일으키겠다 이렇게 해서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함께 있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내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예루살렘을 헐어라. 너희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전에서 거룩한 성전에서 너희들이 죄짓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여기서 타락한 이 모습들 다 헐어라. 내가 삼 일 만에 진짜 예루살렘을 다시 일으키겠다. 그것은 성전된 자기 육체를 말씀하신 것이라. 제자들은 나중에 깨달았어요. 마가다락방에서 성령 받고 난 뒤에, 그러고 난 뒤에 요한복음을 쓴 거예요. 요한복음은 마가복음보다 한참 뒤에 기록된 거거든요. 여러분, 예수님은 온 우주와 온 마귀들 앞에서 죽음을 예고하시고 부활까지도 미리 선포하시고 그 선포하신 대로 주님은 죽으셨다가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선포하신 대로 죽으셨다가 부활하셨어요. 그런데 그 선포는 아직도 끝나지 않은 것이 있어요. 내가 다시 오겠다 하신 선포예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시 오시겠다고 한 주님의 선포는 곧 이루어질 것입니다. 곧 이루어질 것이에요. 곧 이루어질 것입니다. 주님 다시 오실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우리 시대에 여전히 처처에서 기근과 지진과 난리와 난리의 소문, 그리 멀지 않은 저 북쪽의 땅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전쟁의 소문들을 들으면서 우리는 주님 다시 오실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날이 멀지 않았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예고하신 대로 나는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부활하리라, 부활하리라 하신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왜요? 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하나님의 예정하심은 누구도 막을 수 없기 때문에. 누구도 막을 수 없어요. 말씀 맺기를 원하는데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이 예고가 다 이루어진 바와 같이 주님 다시 오실 예고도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경인성전에 이 말씀 주신 것, 우리 경인성전에게도 우리 하나님께서 예고하신 것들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경인성전을 이 마지막 때에 이 땅에 있게 하신 것, 그리고 우리 경인성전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이 땅 오류 이동뿐만 아니라 이 구로구와 저 부천 부평에 이르기까지, 인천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계획하신 바를 우리 경인성전을 통해 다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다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일 점 일 획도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는 우리 경인성전을 부흥시켜 주시고 이곳에서 구원받는 사람이 날로 더 많아지게 하시고 여기서 예배드릴 때마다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실 것이고, 우리가 다 이 경인성전에서 주님을 기대하고 고대하는 그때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경인성전 성도들을 만나 주시고 데리고 천국으로 올라가 주실 것입니다. 이 일은 누구도 막을 수 없고 이 일은 완전하신 하나님의 예정하심 가운데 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